푸쉬버튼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서.
안녕하세요, 찌릿입니다. 오늘은 푸쉬버튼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시퀀스를 접하시려면 푸쉬버튼에 대한 이해가 돼야 나머지 부분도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푸쉬버튼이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 시퀀스 회로도를 보여드릴게요. 처음이신 분들은 그냥 가볍게 듣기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회로도 기호 설명을 드리고 동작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회로도에서 푸쉬버튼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아시고 나서 푸쉬버튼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 이해가 좀 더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호 설명을 드릴게요. 이 회로도는 자기유지 회로도인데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기호와 동작 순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BA는 푸쉬버튼 A 접점이고요. PBB는 푸쉬버튼 B 접점입니다. MC-A1은 MCA 접점, MC-A2는 MCA 접점, 그리고 MC가 magnet contactor고요. RL은 적색 램프입니다. 동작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PBA를 직접 손으로 누르게 되면 MC가 여자가 되고 MCA 접점인 A1과 A2가 접점이 붙게 됩니다. 그런 동시에 자기유지가 형성이 되고 RL도 점등이 됩니다. RL은 MC가 동작되고 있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동작하고 있는 중에 PB B 접점을 직접 손으로 누르게 되면 MC가 소자가 되고요. 전력이 차단이 돼서 모터가 정지가 되게 됩니다. 푸쉬버튼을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접점과 그리고 전원 그리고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푸쉬버튼을 실제로 보면서 어떤 접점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푸쉬버튼은 색깔이 몇 가지 있습니다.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는데요. 빨간색을 기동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정지할 때도 사용합니다. 이거는 제작자나 아니면 사용하시는 분이 편리하는 걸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쉬버튼은 푸쉬버튼 스위치 아니면 누름버튼 스위치라고 두 가지 용어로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제 푸쉬버튼이 좀 더 제 입에 붙더라고요. 그래서 푸쉬버튼이라고 부르고 그냥 푸쉬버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푸쉬버튼은 뭐 그냥 이건 스위치예요. 그래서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동작을 기동시키는 버튼, 정지시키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개의 단자가 좀 있는데요. 먼저 여기 L1, L2라고 적혀있는 이쪽 단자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여긴 전원 선입니다. 이 푸쉬버튼은 지금 여기 안에 램프가 들어있거든요. 그 램프를 점등시킬 수 있는 전원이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들어있기에 input AC 220이라 적혀있잖아요. 220V 쏴주면 램프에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자가 4개가 있는데요. 좀 더 가까이 보면 NC라고 적혀있어. NC는 normal close라고 해서 B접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NO, NO라고 적혀있어. NO. NO는 normal open, A 접점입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가 A 접점이고 A가 B 접점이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지금 이 상태는 B 접점, 누르게 되면 A 접점. 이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나요? 누르면 위로 올라가서 A 접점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A 접점과 B 접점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푸쉬버튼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서 나중에는 제가 이거 사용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푸쉬버튼의 실제 모습과 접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거, 그리고 회로도에서 어떻게 푸쉬버튼 이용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거 푸쉬버튼만 구성해서 만든 회로도인데요. 어떻게 푸쉬버튼이 사용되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응용을 해서 푸쉬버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1번은 PB1 푸쉬버튼을 누르게 되면 L1이 점등이 되는 겁니다. 뭐 가장 기본적인 푸쉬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B2는 푸쉬버튼 B접점인데요. 누르게 되면 점등이 되고 있던 램프가 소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2번은 PB1, PB2를 동시에 같이 눌러야 램프가 불이 들어오는 회로도입니다. 한 곳에서만 눌러도 전력이 여기까지밖에 가지 않기 때문에 램프가 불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2번에서는 직렬로 램프를 켤 수 있는 상태였는데 3번은 병렬입니다. 그래서 PB1을 누르든 PB2를 누르든 어떤 걸 눌러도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회로도입니다.
4번은 3번과 달리 중간에 PB3 푸쉬버튼이 추가가 됐는데요. PB1을 누르고 PB3를 눌러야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회로도입니다. 그리고 PB1과 PB2를 눌러도 램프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꼭 PB3와 같이 1이나 2를 같이 눌러야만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회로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회로도는 다 푸쉬버튼이 비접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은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B1을 눌러도 PB2를 눌러도 PB3를 눌러도 전력이 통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고요. 푸쉬버튼 4개를 동시에 다 꺼야만 램프에 불이 꺼지는 회로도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푸쉬버튼은 여러가지 구성을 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푸쉬버튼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고요. 다음에는 릴레이나 다른 영상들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릿이었습니다.